여러분 육십 세 이상이시면 꼭 들어야 할 소식이 있어요. 일억만 있으면 월 칠십만 원을 평생 세금 한 푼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은행에서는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아요. 몰라서 그냥 지나치면 한 해를 통째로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달 월급처럼 나오는 지원금이 있다면 생활비 걱정이 한결 가벼워지겠죠? 건강관리나 여가, 취미생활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삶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고 바로 행동하면 내 노후를 든든하게 지킬 수 있어요. 잠깐의 관심으로 평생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 놓치고 싶지 않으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서 나에게 맞는 방법을 정확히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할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매달 생활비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이번 달 생활비가 또 모자라네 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실은 월급처럼 나오는 정부 지원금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고 있다는 사실을요. 은행이나 금융권에서는 이런 정보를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만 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나도 신청할 수 있을까? 하고 망설이면서 손 놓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럴수록 생활비 부담은 더 커지고 마음까지 지치게 되죠. 또한 건강관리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약가, 병원비, 간단한 운동 비용까지 합치면 매달 지출이 꽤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지원금을 알면 생활비뿐 아니라 건강관리 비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 나만 몰랐나? 싶은 순간이 많으실 거예요. 주변 친구들은 이미 신청해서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안정적인 소득이 얼마나 중요한지 체감하실 겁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지 않아도 매달 일정 금액이 나오면 마음이 훨씬 편안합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으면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지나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상황에 맞는 지원금과 신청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이 정보를 알게 되는 것만으로도 한 달 아니 평생 생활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내 노후를 든든하게 지킬 준비를 하세요. 자, 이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일억 원만 준비하면 매달 칠십만 원을 평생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세금은 한 푼도 없습니다. 정말 나도 가능한가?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계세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단계를 따라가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본인 자격 확인. 먼저 본인이 육십오 세 이상인지 그리고 일정한 소득과 자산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하세요. 자격 조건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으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자격 요건이 헷갈리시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해도 바로 안내받을 수 있어요. 이 단계 신청 서류 준비. 자격 확인 후에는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합니다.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사본, 자산 관련 서류 정도면 충분합니다. 서류를 빠뜨리면 심사가 늦어질 수 있으니 하나씩 체크하면서 준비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한 달 안에 지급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삼 단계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 신청. 서류가 준비되면 신청할 차례입니다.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해도 되고 온라인으로 간단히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 몸이 불편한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은 가족이나 이웃에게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사 단계 심사 후 지급 시작. 신청이 완료되면 담당 기관에서 심사를 진행합니다. 심사 기간은 보통 짧습니다. 심사 후에는 바로 매달 칠십만 원이 지급되기 시작해요. 한 달 아니 길어야 두 달이면 첫 지급이 시작됩니다. 이 과정 전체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복잡해서 나랑은 상관없어라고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단계별로 천천히 따라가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금 준비하면 내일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면 매달 생활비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 약가, 여가 활동에도 여유가 생기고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준비가 평생 혜택으로 이어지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오 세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할머니는 얼마 전 우연히 이 제도를 알게 되셨어요. 처음엔 정말 내가 받을 수 있을까? 하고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변 이웃분들이 이미 신청해서 혜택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다잡으셨죠. 김할머니는 일억 원을 해당 상품에 넣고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서류 준비와 신청 방법 때문에 조금 걱정하셨지만 주민센터 담당자가 하나하나 안내해 주셨습니다. 서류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차근차근 준비하셨고 온라인 신청도 어렵지 않게 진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청 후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첫 지원금이 입금되었어요. 매달 오십만 원 이상의 지원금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생활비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김할머니는 몰랐다면 계속 걱정만 했을 거예요. 이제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로 매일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건강관리에도 더 신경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변 이웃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청 후 생활이 안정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제는 작은 돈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취미 활동이나 가족 모임에도 마음 편히 참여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어떤 분은 매달 들어오는 지원금을 이용해 건강검진을 받고 운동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생활비 부담이 줄면서 작은 여행을 다녀오기도 하셨습니다. 이 사례들을 보면 왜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면 혜택을 놓치거나 한 해를 그냥 지나칠 수도 있어요. 작은 준비 하나가 평생 생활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김할머니처럼 조금만 관심을 갖고 신청하면 안정적인 월급처럼 나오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복잡한 절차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주민센터 안내와 단계별 신청만 따라가면 충분합니다. 주변 사례를 보면 조금만 움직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혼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작은 용기와 행동이 매달 들어오는 안정적인 수입으로 이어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김할머니처럼 오늘부터 준비하면 내일 바로 달라진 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일억 원을 넣었다고 해서 모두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조건 혜택이 따라오는 게 아니에요. 먼저 신청 기간과 자격 요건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을 놓치면 혜택을 받기 위해 일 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격 요건도 중요합니다. 나이, 소득, 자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지급이 늦거나 아예 불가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서류 준비에 신경 써야 합니다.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사본, 자산 관련 서류 등 필수 서류가 모두 갖춰져야 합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심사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일부 은행이나 기관에서는 안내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해라 식으로 넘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고 신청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모르는 사이에 놓치면 다른 사람들은 혜택을 받는데 나는 못 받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신청 후에도 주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서류 보완을 요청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메일이나 문자, 전화 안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나중에 하면 되지 하고 미루는 겁니다. 조금만 늦어도 지급이 한 달, 두 달 지연될 수 있습니다. 작은 시간 투자로 평생 혜택을 확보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면 한 푼도 손해보지 않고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이 혜택은 조금만 늦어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한 달만 늦어도 내 노후에 필요한 안정적인 지원금을 받지 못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단계별로 설명드릴게요. 일 단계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 사이트 방문. 가장 먼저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온라인 사이트를 이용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어요. 인터넷이 어렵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이 단계 신청 서류 제출. 필요한 서류를 준비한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자산 관련 서류 정도면 충분해요. 서류가 누락되면 지급이 늦어지거나 불가할 수 있으니 꼼꼼히 체크하세요. 이 단계만 잘 준비하면 나머지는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삼 단계 심사 후 지급 시작. 신청이 완료되면 담당 기관에서 심사를 진행합니다. 심사가 끝나면 바로 매달 월급처럼 지원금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첫 지급까지 보통 한 달 정도 걸리지만 준비를 미리 해두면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신청 링크와 자세한 안내를 넣어두었으니 참고하세요. 한번 클릭으로 내 상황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매달 안정적인 지원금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으로 평생 월급처럼 나오는 혜택을 확보할 수 있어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평생 안정된 노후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만 잘 따라도 시니어분들의 노후 생활은 훨씬 안정될 수 있습니다.
김할머니 사례처럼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면 삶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조금의 준비와 행동이 매달 안정적인 지원금으로 이어지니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특별한 기술이나 어려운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계별로 차근차근 따라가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매달 월급처럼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작은 노력 하나가 평생 동안 생활비 걱정과 불안을 줄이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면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이 바로 시작할 최적의 시간입니다. 조금의 관심과 실행만으로 내 생활이 지금보다 훨씬 편안하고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이웃과 친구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나누면 좋습니다. 혼자보다 함께 준비하면 더 안전하고 서로 도움도 받을 수 있어요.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주변 사례만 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노인복지, 지원금, 건강, 생활편의 정책 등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작은 관심과 준비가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 행동하는 순간이 바로 내 생활을 든든하게 만드는 시작입니다. 조금씩 움직이면 걱정 많던 하루하루가 마음 편한 안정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편안해지고 여유로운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오늘 배운 방법을 바로 실천해 보세요. 작은 노력으로 큰 혜택을 얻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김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오늘부터 준비를 시작해 보세요. 매달 들어오는 안정적인 지원금으로 마음 편히 생활하고 건강도 챙기고 여유 있는 하루하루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평생 생활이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